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7월 27일 멤버십 가입자분들이 요청해주신 종목 분석 두 번째 영상입니다. 요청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제가 여름 휴가기 때문에 그 시즌에 최대한 또 많은 영상을 또 올려드리면서 최대한 빠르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6개 종목 HMM, 지에프씨생명과학, 에이비엘바이오, 퀄리타스반도체, NHN KCP, 하나마이크론 요 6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한 내용 먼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HMM. 일봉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고점 상태에 있고 월봉은 중간 정도 수준에 있다. 그리고 실적은 흑자이지만 최근에 매출액과 순이익이 감소하는 약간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PBR 0.79 저평가의 위치, ROE 15%, 부채 비율이 높지 않은 상태고 배당도 3.39% 주고 있기 때문에 매출 실적 감소가 약간은 부담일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재무 상태 자체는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수급은 중간 정도 상태고 이슈는 주주 환원에 대한 좋은 내용들이 있고 요런 실적 악화가 된다는 요런 부분들은 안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요 두 개가 약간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성은 해운 관련주로서 뚜렷하게 그 흐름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저평가의 위치에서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에프씨 생명과학입니다. 일봉, 월봉 중간 정도 수준에 있고 실적은 흑자이나 매출액이 45억으로 굉장히 또 낮은 상태에 있고, 그리고 PBR 같은 경우는 9.26 굉장히 고평가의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E는 마이너스, 그리고 부채 비율은 84%, 배당 자사주는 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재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ROE 요 수치가 조금 낮은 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리고 PBR 자체가 조금 높은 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는 나쁘다라고는 평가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약간 중간에서는 중간 정도 수준에서는 조금 더 떨어지는 그 정도 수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수급은 지금은 안 좋은 상태에 있고, 이슈는 최근 6월 30일이죠. 아직 한 달이 안 됐는데 이전 상장한 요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성은 화장품 관련주 최근에 대부분 좋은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흐름을 같이 따라가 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최근 일봉, 월봉 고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실적은 적자, 매출액도 22억으로 사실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실적 대비 굉장히 고점에 있는 종목이 에이비엘 바이오다. 이런 설명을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역시 PBR도 고평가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무려 PBR 24, 굉장히 높다. ROE는 마이너스, 부채 비율은 그래도 높지 않고 배당 자사주는 없습니다. 사실 전체적인 재무제표, 특히나 실적 대비 주가를 생각해 봤을 때는 위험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역시나 이런 바이오 관련주들 임상에 대한 이런 기대감으로서도 계속해서 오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미래를 생각하면서 주가가 반영돼서 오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수급은 중간 정도 상태여서 뭐 크게 특징적이지 않고, 그리고 퀄리타스반도체 일봉은 중간, 월봉은 저점 상태, 실적은 적자, PBR은 4로 꽤나 높은 상태이고 ROE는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채 비율은 26%, 그래도 높진 않네요. 배당 자사주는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실적이 뭐 그리 좋다라고는 평가할 수 없겠죠. 그리고 수급은 중간 정도, 그리고 6월 20일에 추가 상장에 대한 이런 이슈가 있고, 성장성은 역시 반도체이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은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NHN KCP, 제가 정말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최근에 많이 올라갔죠. 일봉은 고점, 월봉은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지금 실적은 흑자이고 꽤나 좋은 상태에 PBR은 제가 저평가 종목으로서 많이 설명드렸었는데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PBR이 벌써 2를 넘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ROE는 19%, 부채 비율 115%, 이런 배당도 작지만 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자사주 매입에 대한 내용은 현재는 없지만 25년 2월 18일에서 2월 18일에서 4월 10일까지 매입 이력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제가 저평가 자사주 매입 내용 얘기하면서 많이 설명드렸던 부분이 있죠. 지금은 굉장히 강한 상태고 현재 수급은 나쁜 상태, 이슈는 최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이 엮이면서 특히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일봉은 저점 상태, 월봉은 중간 상태고 실적은 흑자이고 지금 역대 매출을 보여주고 있지만 뭐 순이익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어쨌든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PBR은 1.9로 약간 높은 상태, ROE는 요거 2024년에 적자였기 때문에 요 ROE가 지금 마이너스 7%가 찍히고 있는 모습이고 부채 비율은 220%로 약간 높은 상태죠. 그 와중에도 그래도 배당 정말 적지만 0.75% 주고 있고 자사주 매입은 없습니다. 수급은 중간 정도 상태고 이슈는 최근 인적 분할과 그에 따라서 경영권 분쟁 소송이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이 최근 뉴스로서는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해결됐을 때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도 나오지 않을까, 전 이렇게 봅니다. 마찬가지 반도체 관련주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성장성이 있을 것이다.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 올라갈 때 과거 대장주처럼 따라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최근에도 꽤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한번 흐름 종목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HMM입니다. 최근 정말 강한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은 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수급이 좋았던 부분이 요런 구간에서 있었고 충분한 가격과 기간 조정 거친 상태 이평선 라인대가 모이면서 힘이 응축되는 상태, 그 과정에서도 이렇게 수급이 좋았던 구간에서 많이 설명드렸었는데 쉽게 올라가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상승 파동을 그려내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앞에 고점 라인 23,000원대를 결국에는 최근에 넘기면서 상승하고 있고 다시 한번 강한 저항 라인대를 최근에 돌파했기 때문에 열린 공간을 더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거 고점이 높지만 일단 그 다음 고점 라인대는 대략 5만원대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 지금 가격대가 24,000원 대기 때문에 두 배 가까운 상승까지 열린 공간 상승하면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조정이 나왔을 때는 지지라인 때 저항이 강했던 부분이 이제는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23,000원대 올라오는 61선 혹시나 눌린다면 지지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지에프씨생명과학입니다. 요거는 상장 6월 30일 날 하고 나서 바짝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은 조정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전 상장의 요런 모습과 과거 이전 상장하기 전에 차트를 봤을 때는 요런 저항 구간이 이제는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이고 그 가격대가 18,000원대 있습니다. 18,000원에 대한 수평 지지와 요런 포인트들을 18,000원대를 깨지 않는 선에서 과대 낙폭에 의한 반등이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한 모습이지 않을까. 요거는 사실 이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쉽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다라는 흐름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일단은 요 지지라인 때 18,000원대까지 눌린 상태에서 버텨주면서 추세를 과대 낙폭으로 빠진 만큼 다시 한번 돌려주는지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이 종목이 정말 실적 대비 주가가 이 정도로 오를 수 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만큼 또 좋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실적을 어떻게 보면 이겨내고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요일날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거의 종가 17%까지 급등 마무리했고, 마지막 거래일은 4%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이 완벽하게 들어온 상태에서 돌파가 됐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는 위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결국에는 자기 기준에 따라서 매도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디가 고점일지, 고점을 찍고 언제 내려올지는 지금 위치에서는 아무도 쉽게 예측하지 못하는 구간이다라는 생각은 가지면서 봐야 될 종목 기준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더 가파르게 올라갔을 때는 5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올라가는지와 나는 5일선 꺾인다면 아 이제 충분히 수익을 봤다 생각하시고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도 잡아보는 것도 저는 분명 나쁘지 않은 매매 방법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5일선 계속해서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지 꺾이는지를 1차적으로 체크하시면서 매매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지금 만약 보유하신 분이라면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엄청난 상승, 언제 매수했어도 여전히 수익 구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관련주 요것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최근에 요런 거래량 터지면서 좋은 추세를 만들어냈죠. 요런 거래량들. 그리고 나서 지금 올라간 상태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고 있다. 힘의 응축이 되는 구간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꺾이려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지만 지지라인 때 형성되는 가격은 13,400원, 거의 13,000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을 단기적으로 버텨주는지를 보시면서 힘의 응축 상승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요런 구간들 지지 대략 13,000원대 더 내려온다면 아래에 241선 더 내려온다면 10,800원대 요런 저항이 강한 부분이었던 부분 흐름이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부분적으로 지지 포인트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약간 이평선 모여있던 구간 같이 꺾인 상태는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이렇게 추세선 또 비슷하게 이렇게 저점 라인대들 형성하면서 그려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한 또 약간은 이탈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말씀드렸던 지지 포인트 보시고 지금 저항 라인대 구간은 대략 17,000원에서 19,000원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많은 저항을 느끼고 있다는 것, 그 부분까지 돌파됐을 때 과거에 많이 올라갔던 요런 구간 그리고 열린 구간을 가파르게 올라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항, 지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NHN KCP입니다. 요거는 정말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바닥권 횡보 구간, 그리고 자사주 매입이 있는 구간에서 설명을 많이 드렸고 재미없는 구간이었지만 기다렸다면 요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운이 좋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같이 엮이면서 올라갔지만 차트적으로는 요런 부분을 얘기해 줄 수 있었죠. 이평선 모임 구간, 장대양봉 돌파됐을 때 지금 그때 당시 거래량은 굉장히 크게 느껴졌지만 요런 구간 최근 거래량이 훨씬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은 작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5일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이 잘 될 것이다. 추가적으로 이 부분은 제가 사실 확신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또 저점 대비 7,000원에서 벌써 거의 19,000원대까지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저항 느끼는 구간, 요런 19,000원대의 윗꼬리를 달고 있다는 것은 저항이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저항 라인대는 과거에 저항이 형성됐던 요 고점 라인대가 보이죠. 정말 과거라고 할지라도 요런 저항이 작용할 수 있다는 거 같이 항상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요런 구간의 저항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테이블 코인 혹시나 요렇게 재료가 꺼진다면, 이슈가 꺼진다면 오히려 많이 올라갔던 만큼 또 급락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하시고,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상한가 찍었던 가격과 그리고 지지가 이렇게 형성됐던 가격대가 대략 15,000원대고 올라오고 있는 21선 또 15,000원대 추가적으로 하락하더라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15,000원대 꺾일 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단기적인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저항, 지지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 또 최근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점점 다시 한번 박스권의 하단 가격대까지 내려와 주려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요 만원대 초반까지 내려왔을 때 요 구간을 사실 깨고 내려가는 게 저는 정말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만원대 라인대를 추가적으로 하락하더라도 지켜내면서 요 박스권 라인대 돌파를 기다려보는 게 좋은 방법일 것이고, 적어도 돌파까지는 못 기다리더라도 요 만원대를 버티면서 다시 올라갔을 때 요 저항 라인이 강한 구간 13,000원 정도가 되죠. 13,000원대까지는 한번 박스권의 흐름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매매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추가 하락 요런 만원대 지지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해줄 수 있는지, 결국에는 13,000원대 돌파되면서 열린 구간 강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는지 이런 차트의 흐름, 박스권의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라갈 때 요런 하나마이크론 과거의 대장주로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 생각하면서 매매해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이런 지지와 저항 포인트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전히 하나마이크론이 다른 반도체 관련주 대비 많이 올라가지 않은 반도체 관련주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